안녕하세요. 오늘은 냥이프렌즈입니다. 오늘 저는 여가, 이걸로 뽑기 할 건데, 이거 천이, 천이백 원밖에 없는데, 일단, 과연, 오, 나이스 벚꽃. 벚꽃이 좀 필요해. 또, 하, 시래기 필요 없다고. 왕실의 헬그는 별로라고 벚꽃이 제일 필요하다고. 뭐야? 벌써 다 썼다고? 이런 이런. 망했군. 내가 그리고 오늘 이것도 샀거든요. 진짜 비싼 거. 날아라! 우야! 안 돼! 오! 안 돼! 자, 어쩔 수 없이 오늘은 여기까지로 갈게요. 그럼 안녕.